네, 안녕하세요. 주식비서의 수요일 시황 방송입니다. 자, 일주일 동안 어떻게 잘 대응하셨나요? 제가 지난주 수요일날 영상에서는 이번, 어, 팔월 초에 있었던 폭락장 예측을 못해서 죄송하다라고 하면서 좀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이번 주는 제가 예상한 대로 시장이 네, 잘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코스피 지수는 최소 이천육백 선 위로는 한번 올라와야 된다, 단기적으로. 네, 이 하락이 예, 너무 과도하고 뭐 경기 침체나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런 이유들을 아무리 우리가 감안해도 너무 과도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당장 뭐 신용 위기가 오는 것도 아닌데 너무 과도하다. 그래서 일단은 이천육백 선 위로는 반등이 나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오늘 이천육백오십 정도까지 장중에 터치가 나왔고요. 코스닥은 네, 저도 제가 했던 방송을 다시 한 번씩 보거든요. 네, 코스닥은 제가 칠백칠십, 네, 칠백육십에서 칠백칠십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칠백칠십을 이번 주 월요일날 찍었고 오늘은 장중에 어, 칠백칠십팔까지 예, 올라오면서 여기 하락갭, 마지막 발생했던 하락갭을 예, 다 메우는 그런 흐름까지 나와줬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생각보다 조금 더 강해, 강하게 올라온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만큼 지난, 어, 팔월 초에 있었던 급락장이 좀 과도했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지금 이번 반등은 뭐냐면 일단 기술적 반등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이 다음 단계, 이 다음엔 시장이 이제 어디로 갈 거냐, 추가 반등을 하면서, 어, 계속 안정화가 될 거냐, 아니면 예, 다시 뭐 무너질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제 의견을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술적 반등은 일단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 네, 이건 말 그대로 기술적 반등이에요. 이 정도 나와야 정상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팔월, 구월, 시월로 가는 장세가 최소한 박스권 장세냐, 그러니까 상승장이면 더 좋은 거고, 근데 지금 상승장을 얘기하기는 아직은 좀, 네, 자신이 없죠. 상승장까지는 아니고 최소한 박스권으로 네, 좀 견조하게 이어질 장세냐, 아니면 대세 하락이냐, 대세 하락으로 가는 중인데 이번에 잠깐 반등이 나온 거냐, 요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여기서 견조하게 추가적으로 이렇게 출렁출렁 하면서도 박스권, 그러니까 크게 봐도 박스권, 뭐 작게 봐도 박스권, 네, 이런 추세를 유지할 거냐, 아니면 시장이 다시 이제 무너지는 방향이냐, 그러니까 이 무너지는 전에 나오는 반등이냐, 네, 아니면 이제 가기 위한 반등이냐, 이제 요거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 최소한 박스권 장세 이상의 시장이, 어, 당분간 이어진다고 보고 있어요. 어, 뭐 몇 가지 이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일단 코스닥 지수거든요. 오늘 코스닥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보시면 코스닥 지수가 주봉입니다. 주봉 기준으로 이렇게 어마어마한 폭락장이 종종 나와요. 네, 종종 나옵니다. 이때는 코로나 팬데믹이었고, 그 전에 미중 무역 분쟁에 따른 뭐 경기 침체 우려, 그 이후에도 네, 이런 급락장, 이런 급락장, 이런 급락장이 종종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올해는 사실 처음 나온 거죠. 올해는 이 정도 급락장은 없었는데 네, 처음 나온 거예요. 근데 보시면 경기가 좋냐 안 좋냐 이런 문제는 사실 이제 근본적인 문제인데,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경기가 나쁘다, 폭망이다, 경기 침체 위기 이런 얘기 안 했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갑자기 팔월 들어와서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겁을 잔뜩 먹게 되는 건데, 정말 경기가 나빠진다 하더라도 갑자기 한 달 만에 급속도로 나빠질 일은 없잖아요. 나빠지더라도 천천히 나빠지겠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시장이 앞으로 더 이렇게 하락한다, 앞으로 더 이렇게 하락한다 하더라도 이게 그냥 여기서 쉬지 않고 이렇게 쭉 떨어지는 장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물리적으로도 어렵습니다. 물리적으로. 그래서 과거에도 보시면 이렇게 급락장이 한번 크게 나오면 일단 반등이 나옵니다. 급락장이 나오면 일단은 반등이 나와요. 네. 그리고 나서 다시 빠지죠. 이때는 코로나가 있었지만, 그리고 다시 빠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급락에 대한 이 하락 에너지를 해소하고 다시 어, 재차 하락하기 위한 에너지를 또 모으는 그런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앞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완만한 박스권, 뭐 크게 봐도 박스권, 이런 흐름이 좀 이어지다가 나중에 이제 좀 어느 정도 가서 그때 정말 경기가 무너지고 뭐 위기가 오면 그땐 다시 뭐 무너질 수도 있겠죠. 네, 그건 그때 가봐야 되는데, 일단 아직은 예, 벌써부터 이거를 걱정하기에는 좀 이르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 부분도 분석이 아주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규모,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그 리스크 이런 것도 나왔는데, 이렇게 수치화가 되면 시장에서는 그렇게 패닉으로 볼 정도로 막 공포에 질려가지고 도망가는 그런 흐름이 당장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한번 크게 얻어맞았기 때문에 한동안에는 좀 뭐랄까요, 좀 시간을 벌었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런 느낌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대세 하락보다는 최소한 박스권을 유지하는 그런 흐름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고, 자, 그러면 시장을 이렇게 당분간 박스권으로 본다면 어떤 대응을 우리가 해야 될까요? 보시면 이때 이렇게 급락하고 나서 반등을 하더라도 뭐 패턴이나 궤적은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번에 꼭 과거처럼 똑같이 된다는 건 아니니까 이해를 돕기 위한 샘플로 보세요. 이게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인데 한번 과거로 가볼게요. 이때 보시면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반등 주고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완성되니까 더 빠지진 않죠. 네, 당장 더 빠지진 않는데 여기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뭐 추가적인 반등을 모색하는, 네, 이런 흐름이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이런 흐름, 이런 궤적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의 케이스를 한번 본다면 급락 이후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출렁출렁 하면서 요거는 생각보다 좀 위로, 네, 좀 위로 올라가주는, 이때는 좀 옆으로 수렴했다면 이때는 좀 위로 올라가주는 흐름.
네, 그리고 나서 한번 또 흔들렸다가 올라가는, 네, 이런 패턴이 나왔었거든요. 한번 더 과거로 가볼까요? 어떻게 보면 이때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이천십육 년도 이월인데 뭔가 이때 급락이 나왔거든요. 시장이 급락이 나왔는데 한번 여러분 과거 뉴스 한번 찾아보세요. 이때 사이드카가 발동이 아마 됐을 거예요. 근데 이유가 뭔가 애매해요. 그냥 경기 침체 우려? 갑자기 뭐 이런 게 나오면서 시장이 급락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봤더니 시장이 회복을 하는데 결국 어떻게 됐냐면 그냥 다 회복했어요. 이렇게 다 원래대로 그냥 올라왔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나고 나니까 그냥 해프닝으로 끝난 거죠. 네, 그랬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수많은 급락장 케이스, 뭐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때는 아마 브렉시트였나? 예, 이게 브렉시트였을 거예요. 브렉시트. 브렉시트 나오고, 어, 다시 회복됐죠, 시장. 예, 이런 거 나오고도 금방 회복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때가 트럼프 첫 번째, 첫 번째 트럼프 당선될 때 그 경계감이거든요. 트럼프 될까봐 시장이 잔뜩 쫄아가지고 급락하고, 아, 트럼프 아니겠지 했는데 진짜 트럼프가 당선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급락을 한 거예요. 음? 트럼프가 당선되면 세계가 멸망할 줄 알았는데 <laughs> 실제로 멸망하지 않았죠. 근데 이 뒤에 또 빠졌어요. 이때 또 빠졌는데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때 뭐냐면 전 세계 증시는 트럼프 당선 이후에 바로 올랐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만 더 빠졌어요. 야, 이거 도대체 뭐냐 했는데 그때 참, 어, 안타깝게도 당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러니까 탄핵 전에 태블릿 피씨 관련된 네, 그런 스캔들이 터지면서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면서 사상 초유의 대한민국 대통령 이제 탄핵 가능성이 생기는, 그러면서 국내 자체적인 정치적 리스크가 이제 급증을 했고, 그러면서 우리 시장만 더 빠진 거예요. 다른 나라들은 트럼프 걱정 끝내고 오히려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네, 그랬던 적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 보시면 이거 정말 매를 너무 많이 맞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트럼프가 당선되고 뭐 우리나라 대통령이 탄핵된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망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빠졌어요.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올라요. 음? 그러니까 지나고 나서 보면 이때 트럼프 당선과 탄핵 사건이 주식시장, 주식 투자 관점에서는 정말 엄청난 기회의 구간이었거든요. 네, 갑자기 또 말이 길어졌는데 과거랑 똑같지도 않겠지만 네, 과거의 사례들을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큰 이슈 없이 궁색한 악재로 급락하면 이렇게 뭐 쑥 올라오기도 한다. 네, 이번에도 약간 이유가 좀 궁색하다는 느낌도 있거든요. 뭐 경기 침체 아닌 것 같은데 경기 침체라 그러고 뭐 엔캐리 트레이드 갑자기 뭐 해가지고 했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잘하면 시장이 생각보다는 예, 좀 더 높게 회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온 거지만 만약에 시장이 앞으로 더 간다면, 예, 근데 가더라도 바로는 못 가겠죠. 또 출렁출렁 하면서 가겠지. 근데 이렇게 간다면 그거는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예, 그걸 넘어서는 이제 회복세가 되는 거죠. 근데 저는 뭐 꼭 이건 아니더라도 최소 박스권 이상으로 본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이렇게 만약에 박스권 이상으로 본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시장이 다시 좀 눌릴 수도 있고, 어, 눌릴 수도 있지만 어차피 눌리면 또 사야 되고 매수를 분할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생각보다 좀 더 높게 반등이 이어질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주식을 뭐 홀라당 다 팔고 떠나는 거 그건 안 돼요. 네. 그렇다고 주식을 백 퍼센트 비중 꽉 쥐고 가만히 있는다. 장기 투자자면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장기 투자자가 아니니까 또 이렇게 중간중간 나오는 변동성, 이런 변동성, 이런 변동성, 네, 이런 변동성 이거는 좀 피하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비중 조율. 네, 중간중간 뭐 현금 비중, 주식 비중을 조율해서 좀 올라온 건 좀 팔아주고 보유할 건 또 보유해보고, 네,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거죠. 그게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트레이딩, 예, 대응이고요. 어, 그리고 시장이 이렇게 꾸물꾸물 박스권을 그리면서 올라오면 그게 결국에는 지수의 변동성이 축소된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갑자기 막 확 급락하고 확 급등하면 그때는, 어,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근데 지수의 변동성이 조금씩 축소되기 시작하면 그때는 모든 종목이 똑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죠. 예, 그때부터는 이제 종목별 장세, 가는 종목은 또 가고 안 가는 건 안 가고, 네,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종목 장세가 앞으로 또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최근에는 좀 같이 움직였잖아요. 종목들이 다 같이 움직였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거. 네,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않나. 근데 만약에 대세 하락 중에 반등이라면 도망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는 시장이 여기서 반등 주고 더 이렇게 바로 급락할 것 같다. 음? 이거 깨질 것 같다. 이거 뭐 경기 침체이거나 아니면 뭐 엔케이리 트레이드 이 차 청산 대규모로 나온다. 예, 그러면 지금 이번 반등에서 다 팔고 도망가야죠. 근데 저는 일단 요거는 아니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소한 박스권으로 예상한다. 예, 대세 하락은 아직은 아닌 것 같다 라는 의견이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하나 보여드릴 게 코스닥 신용잔고의 의미를 좀 보여드릴 텐데, 어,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건 이제 코스닥 신용잔고예요. 전체 코스피 코스닥 합산 신용잔고는 이거랑 좀 추이가 다릅니다. 근데 코스닥 중심으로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코스닥이 이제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 개미 투자자분들의 그 상황과 심리가 많이 투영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게 시장을 읽는데 인간 지표로서 도움이 꽤 되거든요. 예, 그래서 보는 거예요. 자, 보세요. 보통 이게 지수가 올라가면 신용잔고가 같이 올라가고 지수가 떨어지면 신용잔고도 같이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당연한 거죠. 당연히 주가가 오르면 신용잔고의 금액도 올라가지. 떨어지면 떨어지는 게 맞죠. 근데 최근에 특징이 있는 게 뭐냐면 지수는 여기서 이만큼 떨어졌는데 신용잔고가 여기서 그냥 완전히 아래로 다이빙을 해버렸어요. 이 차이가 보이십니까? 신용잔고가 이천이십이 년 신용잔고 저점을 깰 정도로 엄청나게 털렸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 시, 어, 시장이 반등을 하고 있는데, 어, 근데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신용잔고라는 거는 어, 이게 좀 시간차가 있습니다. 어, 이틀 정도 시간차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수가 이렇게 올라온 거에 대한 네, 신용잔고의 반등은 오늘 보이진 않고 이틀 지나면 이제 이렇게 뒤따라 올라올 거예요. 그럼 그때 신용잔고가 막 급속도로 늘어나느냐 아니면 살짝 늘어나느냐 이걸 또 우리가 봐야 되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이번 반등 코스에서 글쎄요, 신용을 그렇게 용감하게 많이 어, 사서 들어올 수 있었을까? 저는 좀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신용잔고가 그렇게 많이 늘지 않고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네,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개인들이, 많은 개인들이 어, 포기하고 낙오하고 시장에서 퇴출됐다는 얘기예요. 네, 그만큼 반대 매매가 많이 쏟아졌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경제적인 뉴스나 뭐 금리 이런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 코스닥 지수가 과거에 이렇게 급락장이 나올 때 나중에 다시 급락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당장 추가적으로 밀리기 어려운 상황, 네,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이 신용잔고를 보면은 이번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기서 신용잔고가 왕창 털렸기 때문에 당장 여기서 추가 급락할 에너지가 별로 없는 거죠. 이게 이렇게 급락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엄청난 악재가 있거나 아니면 엄청난 매물, 악성 매물이 남아 있어야 돼요. 근데 엄청난 악재가 바로 나올까? 다음 주에? 그거는 저는 네, 아니라고 보고, 매물도, 매물 관점에서도 이렇게 털렸기 때문에 당분간 시장을 급락시킬 만한 매물은 없다. 크지가 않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지수 관점에서 시황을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좀 종목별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지난주에 이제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두 가지 패턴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단기 낙폭과대 패턴. 그러니까 잘 가다가 단기간에 시장 때문에 이렇게 급락한 종목, 이런 패턴의 종목을 요 반등을 노리는 매매를 한번 해보자. 애매한 위치에서 흘러가는 종목 말고 이렇게 잘 가다가 순간적으로 급락한 종목은 떨어진 폭이 크기 때문에 이 기술적 반등 폭도 크다. 두 번째 패턴은 종목이 이렇게 주가가 잘 가다가 최근에 급락장 이후에 빠르게 신고가를 돌파한 패턴. 네, 이런 패턴도 우리가 잘 봐야 된다. 왜? 이렇게 어렵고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빨리 신고가를 돌파하는 종목은, 또는 이렇게 신고가 돌파하고 요 위에서 끝까지 버텨내는 종목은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게 더 갈 가능성이 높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아예 강한 종목이나 아예 단기 낙폭이 큰 종목 위주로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단기 낙폭과대 종목 중에 샘플로 보여드린 게 하이닉스죠. 네, 하이닉스가 지난주까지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 이거 반등 나올 거다. 반등 나왔죠. 하이닉스 반등 나왔는데 제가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린 게 하이닉스는 단점이 있는데 이 거래량이 너무 크게 실려서 떨어졌기 때문에 어, 이게 좀 무겁다. 그래서 반등은 나올 텐데 탄력이 그렇게 아주 강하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이런 비슷한 유형 중에서 요 거래 없이 네, 밀린 종목이 있으면 어, 뭐 내용도 봐야죠. 실적이라든지 뭐 전망 여러 가지 다 봐야 돼요. 그냥 차트만 보고 하는 건 아니고.
네, 그런 종목 있으면 관심 있게 보자. 저는 이제 어떤 종목 위주로 봤냐면 일단 이수페타시스를 매매를 했고요. 이수페타시스는 여기서 매매 낙폭과대 들어가서 여기서 한번 수익 냈고, 그 다음에 이날 월요일날 네, 들어가서 또 수익 실현하고 나왔어요. 요 변동폭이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 홀딩스, 예, 이수페타시스 매도한 이후에는 피에스케이 홀딩스를 이제 매수를 들어가서 월요일날 종가 매수로 들어갔고요. 어제 좀 오르고 이제 오늘 수요일날 장중에 뭐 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는데 다 먹진 못하고 네, 적당히 단기 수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보시면 피에스케이 홀딩스 제가 말한 그 전형적인 패턴이죠. 잘 가다가 단기 급락 확 나온 거, 그런 패턴이었고 낙폭과대 패턴이었고, 그 다음에 추세적으로도 보시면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 네, 이렇게 저점, 저점, 중기 추세가 살아있는, 네, 그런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 파동이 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패턴이었던 거죠. 차트상으로. 뭐 실적도 좋고. 그리고 이백사십 일 이평선을 그려보면 네, 방금 봤던 그런 자리가 이렇게 추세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자리지만 이백사십 일 이평선, 장기 이평선의 지지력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자리죠. 그러니까 낙폭 과대이면서 추세선의 하단 지지값이면서 장기 이평선의 지지력이 기대되는 자리. 이렇게 중첩되잖아요. 우리 매수의 근거 여러 개가 중첩이 되면 될수록 그런 자리는 확률이 높은 자리예요. 우리가 매매를 백 종목, 이백 종목 할 수는 없잖아요. 두세 개밖에 못하지 뭐. 그쪽에 집중해야 되는데 이왕 저는 할 거면 이렇게 근거가 확실하고, 음, 반등이 나오더라도 세게 나올 수 있는 종목, 어, 집중해서, 어, 매매를 하는 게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이었던 거고, 그 부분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신고가 패턴에서 제가, 어, 관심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바로 파마리서치, 네, 이 종목인데, 이게 지난주 제가 방송한 날 수요일 날 신고가를 낸 종목이죠. 이때 시장이 굉장히 어렵고 이제 막 반등하려고 하는데 얘는 벌써 신고가를 내버렸네. 어, 이거 왜 그럴까요? 음? 이거 뭐 실수로 올라왔나? 그럴 리가 없죠. 이거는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도 결국에는 더 가죠. 오늘 신고가 났습니다. 근데 저는 근데 요거를 오일선 이하 조금 더 밑에서 매수하려고 기다리다가 <laughs> 요거는 매매를 못했고, 네, 그냥 피에스케이 홀딩스로 집중해서 했는데, 아무튼 신고가 패턴에서도 어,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단기 관점에서는 분할 매도 차익 실현의 관점이고, 나중에 요거 또 오일선이나 십일선 근처로 눌림목이 나오면 예, 그때는 또 관심 있게 볼만해요. 음, 실적 잘 나와서 신고가를 뚫고 있는 흐름이니까 요 추세가 일주일 만에 끝난다고 보진 않습니다. 자, 근데 이제 지수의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끝나면, 어, 종목에서도 이 낙폭과대 매매는 일단 끝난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수가 급락했다가 일단 기술적 반등을 보여줬잖아요. 네, 그러면 이 이후의 흐름은 이 기술적 반등 매매가 아니고 다시 종목으로 집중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지난주와 이번 주는 잘 가다가 급락한 종목의 반등을 노리는 게 일단은 제일 좋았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 종목도 이렇게 이제 누워버리겠죠. 음? 지수가 이렇게 가버리면 눕겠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또 뭘 봐야 되냐면 다시 이제 차트보다는 이제 내용으로 가야 돼요. 내용. 음, 다시 좋은 종목에 집중해서 차트보다는 실적과 성장을 본다. 그래서 저는 네, 이번 주에 반등하는 이런 패턴은 좀 수익 실현하면서 현금화하고 당분간 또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 패턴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 제가 매수 관심 있게 보는 섹터는 음, 일단 이번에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즌 쭉 지켜봤죠. 네, 실적 잘 나온 종목도 있고 뭐 안 좋은 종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이번에 이제 특징이 있는 게 실적이 잘 나온 종목들이 대부분 다 급락을 해요. 아, 이게 참 이제 골 때리는 거죠. 그게 굉장히 헷갈리는 현상인데, 음, 저는 이걸 어떻게 보고 있냐면, 예, 단기적인 셀온이라고 봅니다. 실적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다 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번 이 분기 실적이 이렇게 좋았는데 앞으로 삼 분기 때 실적이 다시 떨어질 종목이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매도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종목이 이 분기 실적도 좋았는데 삼 분기에도 괜찮을 가능성이 있다면 이거 주가 떨어질 때 사야죠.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분기 실적보다는 삼 분기 실적을 봐야 되는 거예요. 물론 삼 분기 실적 우리가 뭐 다 예언하고 맞출 수는 없지만 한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 부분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적이 최근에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막 흔들리고, 어, 그런 종목 중에서 어, 삼 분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반도체라든지 아니면 화장품이라든지 아니면 뭐 전력망, 네, 전력 설비 이런 쪽에서 단기 셀온이 나왔지만 삼 분기 기대감이 유효하기 때문에 이번 이 출렁임에서 매수를 해놓으면 네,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싶은 종목들이 있어요. 근데 반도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반도체가 아니고 심지어 화장품도 종목이 뭐 몇 개 없지만 다 달라요. 예, 종목마다의 상황이나 앞으로의 그 잠재력 그런 것들을 잘 분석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적이 잘 나왔어야 되죠. 화장품주 중에 실적 안 나온 종목도 있거든요. 아모레퍼시픽 같은 거 실적 안 나왔어요. 실적 쇼크 나왔잖아요. 그런 종목은 당연히 제외가 되는 거고, 근데 실적이 좋은데 삼 분기에도 기대감이 있다면 네, 이번 조정에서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종목을 구체적으로 찍어드리기는 좀 힘들고요. 네, 이 정도만 제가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런데 최근에 또 특징이 뭐가 있냐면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온 종목들이 오히려 급락하는 현상이 나오면서 반대로 실적이 안 좋은 종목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테마주, 최근에 보시면 태양광이나 풍력 그쪽에서 실적 좋아서 올라가는 종목도 있는데 실적이 안 좋은데도 올라가는 종목들이 최근에 좀 있어요. 뭐 미국 대선 관련된 뭐 테마라든지 아니면은 뭐 오늘 보니까 유리기판, 유리기판 테마 이런 쪽 보면 실적이 없거든요. 심지어 적자를 보고 있는 종목인데 올라갑니다. 다시 말해서 실적이 좋은 종목은 오히려 떨어지고 실적이 안 좋은 종목이 오히려 올라가는 이제 이런 현상인 거예요. 그러면 아, 과연 지금 내가 이걸 살 거냐 이걸 살 거냐 이제 이 고민이잖아요. 좀 이분법적으로 해석을 해본다면 어느 쪽을 사야 되느냐. 저는 당연히 이쪽을 택하죠. 저 같은 사람은 당연히 이걸 택하는 거고, 뭐 실적보다는 단기 모멘텀, 뉴스, 분위기, 뭐 테마 이런 걸 선호하는 사람은 이거 굳이 보지 않고 이쪽을 따라 붙겠죠. 어, 물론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끝나고 하반기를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사실 실적주가 무조건 우선은 아니긴 해요. 그러니까 실적주가 좋은 시즌은 일 분기 실적 발표가 끝나고 이 분기 실적까지가 가장 좋아요. 근데 이제 삼 분기, 사 분기 가면 뭐가 있냐면 실적이 좋아도 볼일 다 봤다? 어, 볼일 다 봤다라는 느낌으로 약간 그거를 챙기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더 좋게 나오면 그건 다시 시세가 열립니다만 일반적으로 그래요. 그리고 오히려 그런 만큼 반대급부, 실적이 만약에 인정을 못 받는다면 당연히 실적이 없어도 어, 내년 기대감이 있고 하반기 기대감이 있는 그냥 뉴스가 있는 이런 종목들로 수급이 몰리는 것도 있긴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그런 현상들이 시장에 같이 나오면서 좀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일단은 이쪽을 관심 있게 보고 있는 편이고요. 정확한 저점을 맞추기는 어려우니까요. 항상 분할 매수로 오늘 조금 매수 들어간 게 있어요. 네, 현금이 아직 좀 많이 남아 있는데 조금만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다음 주에 주가가 혹시 더 밀린다면 비중을 좀 키울 생각으로 네, 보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다음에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시장에 대한 대략적인 전망, 그리고 과거 사례도 한번 봤고, 어, 그리고 종목들 어떤 쪽을 보고 있는지 한번 쭉 말씀을 드려봤는데 참고사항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까지 굉장히 어렵고 암울한 시장이었는데 그래도 이번 주에 시장이 생각보다는 빠르게 잘 반등을 해줘서 다행이고, 아마 많은 분들께서 지금쯤이면 조금 가슴을 쓸어내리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앞으로 또 화이팅 하셔서 네, 계좌 수익률 어, 빨리 끌어올려서 네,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네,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